자, 팀 좀 보고 스타트를 하도록 할게요. 유벤투스, 어휴, 스쿼드가 조금 발전하긴 하셨네. 발전하긴 하셨어. 레디오. 아, 나를 모독해? 나 오늘 가만히 있지 않겠다, 진짜. 내가 그동안 받은 서름.
싱호님.
네? 왜요?
서러웠어요?
아니요, 아니요. 서럽진 않고 그, 그동안 받은 무시 제가 오늘 다 돌려드리겠습니다.
자, 제 닉 한번 읽어주세요. 으짤레미 저짤레미요.
축구팬 여러분이 기다렸던 그 경기 이제 전반전 휘슬이 울렸습니다.
오케이, 또 시작이구만. 좋았어, 천천히 가, 상호야. 원더 공팔 보고 배운 거, 상호야. 원더 공팔 보고 배운 거 보여줘 말이야. 아이고, 되겠냐?
네, 돼요, 싱호님. <laughs> 싱호님!
원더 공팔식 수비요. 요,
원더 은혜식 수비요.
요.
비에라 파트리크 시엘라. 어때요, 상우님? 아, 싱호님? 요요요요요요요요 마그네리.
서버 최초 아이콘 더 모먼트 팔카를 보고 지금 머리띠 아저씨 이러고 있네. 잘 가라. 키커!
아! <laughs>
세상에 버비 찰튼 팔카 들어가십니다.
아이고, 아이고,
어이구?
아이고,
어이구? 들어올 때 없을 텐데요.
아이고.
다 막아놔서 없을 텐데.
어, 피케이.
어디
요요요요요요요요 마그넬리. 왼쪽으로 one and two and three.
여기다! 뻔해요. 수고요.
크리스티아누 수. 요요요요요요요요.
출발.
싱호님 안녕. 싱호님 안녕.
이리와, 이리와. 이게 원더 공팔식이니까 이리와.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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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와봐. 원더 공팔식 들어갑니다.
와!
정지발 원더 구십삼.
원더구다. 지성님 움직이는 거 보여요. 뺏기는 거 보여요. 끝나는 거 보여요. 싱호님.
어, 손 잘 풀렸네요, 으네님.
싱호님. 싱호님. 안녕.
와, 키컨 했는데.
이게 바로 잉글랜드 국민들이 가장 사랑한 사나이 데이비드 베컴의 오른발 되시겠습니다. 가자! 위로 가지 않고 밑으로 천천히 돌면서 천천히 밑에 천천히 위에 천천히 빠르게 슛. 그대로 잘 가라 잘 가라.
와.
오랜만에 보여드리는 김동성 김동성 달려주는 김동성 요런 식으로 연계해주면서 밑으로 한번 박쥐송에 샷 조지 베스트 come on. 으네님, 이 골을 넣은 조지 베스트라는 선수는 올드 트래포드에 가면은 동상이 세워져 있다고 합니다. 알고 계셨나요?
다섯 번 들었어요.
아, 오해나 들으셨구나. 알겠습니다.
네, 네.
기로스는 할 줄 아시려나?
네. 아, 시간 없다, 시간 없다, 시간 없다. 크리스티아노! 슈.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음, 끝나. 그렇지. 마무리!
괜찮아.
자, 일, 일 대 일이요, 으네님.
할 수 있어, 그냥. 집중해, 집중해, 괜찮아.
사이드는 안 막으시죠, 으네님?
당신이 무시한 칸나바로가 막으러 왔어.
이거는 어떻게 막으실 건데?
와!
그냥 조지베! 이게 바로 으네를 향한 나의 한방 되시겠습니다.
스킵 좀요. 띠, 아, 떠, 띠.
잠깐만요. 방금 골 넣은 선수가 어떤 선수인지 알고 계신가요, 으네님? 으네님, 어떤 선수인지 알고 계신?
올드 트래포트겠죠, 올드 트래포트.
올드 트래포드에 뭐가 있죠?
동상!
합격. 오이구.
크리스티아노! 슈! 저도 똑같이 크로스로 넣어드렸는데 어때요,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애놈님 별풍선.
선생님! 선생님!
네.
오, 있으셨구나. 아니, 이 선수가 어떤 선수인지 아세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요. 축구 역사상 가장 많은 골을 기록한 사나이요.
정답! 합격! 에? 크리스티아노!
어쩌나.
슈! 띠, 아, 떡, 띠. 띠, 아, 떡, 띠.
이 에토티. 자, 선생님 방금은 누구로 넣게요?
애농님 별풍선 다섯 개 으네야.
호날두요, 호날두!
그는 어떤 선수일까요?
말했잖아요, 아까!
아, 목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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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조심. 다시 큼큼 한번 하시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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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애농님 별풍선 두 개 으네야.
물 한잔 하시고 빨리.
비어 출신.
물 한 잔, 물 한 잔. 독감 걸린 사람이 목을 그래 써도 되나? 목이 생명인 사람이 맞아요, 아니에요?
네, 맞아요.
음, 조심. Oh yes! Oh yes! Oh yes! 오케이. 어, 반칙! 이건 진짜 반칙.
어?
그렇지! 일라 빨리!
왜 나만 반칙이야, 심판 샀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반칙을 했잖아. 싱호님이 말이지.
심판 샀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응짜, 응짜. 수비는 침착하게, 수비는 침착하게. 아, 침착. 공격 뜨겁게, 어, 뜨겁게, 어, 뜨거, 뜨거, 어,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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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뜨겁게.
뭘 뜨거워, 뭘 뜨겁다는 거야?
<laughs> 아니에요, 미친 거라니요.
어, 미쳤나봐.
뜨겁게, 어, 까비. 아니, 싱호님도 이렇게 하시잖아요.
와, 정상, 와, 정상 아니네, 그냥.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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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여기 다 막았어, 다 막았어. 아무 데도 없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와, 진짜. 아.
이야, 이거야! 이거지, 잘 땡겨. 어, 후반전 내 선축이야. 넌 끝났어.
응, 괜찮아. 나 옵사 트랩 썼어.
어, 대회 스타일로 십오 분 다 쓸 거야. 수고했어.
응, 다 써봐 한번. 나 그 시간에 되면 돼.
응, 그 시간 절대 안 갈 거야.
응, 올 거야. 그 시간, 시간은 결국 가.
응, 사이드 찌를 건데, 사이드 찌를 건데, 사이드 찌를 건데, 사이드 찌를 건데, 사이드 한번 성공.
안 찌를 거 다 알아. 이미 침투해서 옵사된 거 알아.
어, 이렇게 들어갔어?
어, 들어왔지만 다시 나가.
어, 진짜 들어갈 거, 진짜 들어갈 거야? 진짜 들어갈 거야?
응, 나 따라갈 거야. 나 따라갈 거야.
응, 따라와봐. 패스 줄 거야?
응, 나갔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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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갈 거야.
응, 내 골이야.
일부러 노린 거야. 응, 노린 거야. 응, 노린 거야.
응, 나머지 십이 분 내가 다 쓸 거야.
응, 응, 노렸어. 십이 분 다 써봐.
어디 유치원인가?
<laughs>
십이 분, 십이 분 다 써봐.
나 다 쓸 거야.
어, 어, 다 써봐.
내가 다 쓸 거야. 어, 말 걸지 마. 나 다 쓸 거야. 내가 집중할 거야.
어, 노렸어. 어, 사이드 다 막았어.
응, 나 사이드 안 가.
어, 중앙 막았어.
응, 중앙 아니야. 사이드 다시 갈 거야.
어, 들어올 데 없어. 완비사카 들어왔고 보비 찰턴으로도 막았어.
응, 뒤로 뺄 거야. 응, 중앙 갈 거야, 다시.
어, 데이비드 베컴이야. 수고했어.
응, 사이드 갈 거야. 백도포를 칠 거야.
어, 사이드 양자 수비다.
아, 늦었다. 응, 비에라 왔어. 비에라가 다 막아줄 거야. 비에라 튼튼해. 비에라 여기 왔어.
죄송한데 사이드야?
괜찮아. 네드베드 막았어.
어, 수고했어. 위로 올릴 거야.
응, 네드베드 막았어. 응, 칸나바로 여기 있어.
어, 밑으로 갈 거야. 어, 뒤로 갈 거야.
응, 네드베드 따라왔어. 응, 잼버르트 따라갈 거야.
어, 시간 다 쓸 거야. 응?
응, 시간 다 써봐 한번. 나 추가 시간 될 거야.
이건 놀라시 골키퍼 줄 거야. 이거 골키퍼 줄 거야.
응, 나쁘지 않은 선택이야.
어, 시간 다 쓸 거야.
나쁘지 않은 선택이야.
시간 다 쓸 거야.
응, 좋은 거 같아.
시간 다 쓸 거야.
나 그 시간에 낼 거니까 걱정하지 마.
응? 응, 그 시간 절대 안 가.
응, 그 시간 와.
사이드 찔 거야. 수고했어.
사이드 따라갈 거야. 캄비아소.
오케이, 끝났어. 수고했어.
게임, 게임은 아직 안 끝났어. 게임 끝나려면 조금 남았어, 시간.
이렇게 들어갈 건데, 이렇게 들어갈 건데, 이렇게 들어갈 건데, 이건 어떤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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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어떤데.
조금 현란한데? 어, 좀 멋있는데? 좀 괜찮은데?
어, 아.
뺏으면 어떤데? 그 시간이야. 넌 끝났어. 진짜 끝났어.
어, 끝, 안 끝났어. 일 분 남았어. 수고했어.
응, 아니야. 봐도 뛸 거야. 나 퍼터 칠 거야.
어, 승부차기 끝났어.
나 멘트 줬어.
네, 승부차기야.
터 쳤어.
수고했어. 승부차기야. 수고했어. 끝났어.
아, 오케이. 음,
아, 미안한데 참참참의 신이야.
음, 나도 꽤나 잘해.
응? 넣었어?
좀 친해?
응, 보여? 내가 왼쪽으로 차서 오른쪽으로 차는 거 보여? 야미. 개빡이 좀 왼쪽이야. 쿠라띠. 근데 한번 꼬아서 오른쪽?
응, 아니야.
아니네.
반각이야.
겁나 똑똑하네. 반각 그거 좋아 보인다. 나도 반각띠? 수고요.
응, 너 못해.
응, 맞아. 나 왼쪽이야.
아, 이거 맞췄는데 이걸 못 막아.
중앙, 중앙, 개뻔해. 중앙, 개뻔해. 중앙, 개뻔해.
왼쪽이야.
응, 여기서 살 거야. 수고했어. 응, 나는 또, 어, 난 또 이쪽으로 차.
응, 거기서 차.
수고했어.
응, 이건 진짜 못 막을걸?
여기요. 응, 여기잖아.
반각이야. 이번에 진짜 막을 거야.
미안, 미안한데 내가 넣으면 끝나, 넣으면 끝나는데 수고했어.
나 말했어. 나 멘트 줬어. 나 막을 거야.
끝났어. 드디어 맞네요. 으네, 당신한테 매치패로 삼 연패. 하지만 드디어 오늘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사일 이상호가 으네를 깨부수고 당당하게 승리를 차지합니다. 잘 가라. 안녕. 컷! 저기요, 으네님.
네.
다시는 에프씨 온라인 실력으로 저한테 까불지 마세요. 어, 뭐 설,
오늘은 졌지만 다음엔 이길 건데요.
설마 뭐 승부차기 인정 못 하시는 건 아니죠?
인정 못한다 그러면 한 판 더 해주실 거예요?
아니요, 그건 아니죠. 제가 왜요?
근데 왜 물어보시는 거예요?
아니, 그냥 물어보는 거예요. 혹시 이 승부에 굴복 못하나 싶어, 싶어가지고.
한 판만 더 해주실래요? 한 판만 더 해주실래요?
한 판만 더 해주실래요?
한 판만 더 하시죠, 선생님.
아이고야, 한 판만 더 해주실래요? 이러고 있다 아주 그냥. 어? 한 판 더 하면 네가 나를 이길 수 있겠냐, 으네야. 어? 저 오늘 제가 으네님을 확실하게 찍어 누르고 싶어서 저 아무런 조건 없이 대가 없이 그냥 한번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상우님! 감사합니다! 저 레디 눌렀습니다.
근데 저한테 지시면 오늘 깔끔하게 패배하는 거 인정 부탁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뭐야.
같이 완벽한 승부하자. 요렇게 한번 들어갈까요?
오호. 보비 찰턴! 보비 찰턴! Let's go!
띠, 아, 또 띠.
으네님,
가운데 있는 공격수를 제대로 보고 올렸군요.
잉글랜드 사람들이 보비 찰튼을 얼마나 좋아하고 얼마나 존경했으면 현 잉글랜드 국가대표팀의 연습구장의 이름도 보비 찰튼 연습장이라고 하네요. 머릿속에 저장하셨나요? 으네님, 헤드 속에 저장하셨나요? 으네님, 으네님, 못하신 것 같으니까 다시 한번 으네님,
네.
보비 찰튼의 <laughs> 잉글랜드 국가대표팀 연습장 이름이 뭐라고요, 으네님?
보비 찰턴 연습장.
네, 정답입니다. 고고요. 앞으로 버터 치면서 사이드 자, 루니 마무리. This is the way, way, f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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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cking 루니.
음.
자, 오, 와, 와, 들어온다. 어이 무서워.
한 골 따라가면 돼, 으네야. 이거지. 파트리크 비에이라, 제발. 고마워.
어, 좋아, 좋아. 들어올 데가 없을 텐데, 으네님. 이상호의 미친 수비 앞에서, 이상호의 미친 수비 앞에서 어떻게 들어올지 전혀 모르는 표정이 역력하구만. 어이구, 그게
오케이, 나이스. 어. 아, 씨.
네? 피파 컨트롤에 감히 보비 찰튼경 앞에서 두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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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오 으악.
아, 진짜.
갑니다, 으네님. 요렇게 들어가요. 오씨, 여기? 어, 으네님 저 무서워요. 으네님 봐주세요. 뒤로. 에헤이, 그게
와.
비켜줄래요? 제가 라르선으로 이렇게 좀 뛰어야 되거든요, 으네님. 너는 아!
오케이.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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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타이밍. 아씨.
여기도 막으러 왔어요.
여기. 어씨. 네. 안돼. 안돼.
안 돼!
오케이, 나이스. 우와, 스루 존나 좋았다. 크리스티아노 시우. 이건 괜찮으실까요, 선생님? 나이스! 선생님! 너무 자만하셨다. 진짜 너무 자만하셨어, 선생님. 괜찮으신가, 이거 모르겠네. 아야야야.
끝났어. 가자, 가자. 잘 가라!
아, 진짜.
조심해!
아,
가자! 나의 마지막 공격으로 상대를 침몰시키자! 상호야! 이상호의 미친 듯한 수비 보여줘봐. 이런 건 어?
끝내자. 로베르토 베이조, 제토데이. 나 볼 안 줄 건데? 안 줄 건데? 안 줄 건데? 그렇게 튀어나가면 안 될 텐데? 켜놓고 삼 번 눌렀는데? 호날두 올릴 건데? 올릴 건데? 진짜 올릴 건데? 호날두 헤딩 할 건데?
어, 루쿠쇼가 막았는데, 어, 루쿠쇼가 막았는데, 루쿠쇼가 막았는데, 로메로가 잡았는데, 응, 잡았는데.
응, 응, 괜찮아. 게임 끝났어.
응, 제발, 야야야, 야, 심판 불지마, 불지마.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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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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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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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와, 진짜 심판 매수했잖아.
이거지, 이거지.
와.
Let's go, Let's go.
아니, 어떻게 이걸 안 끝낼 수가 있어.
심판도 여기서 골을 넣는다고 생각을 했겠죠, 으네 낭자.
아.
자, 다시 돌아온 심리전의 시간이네요.
아. <laughs>
심리전의 시간이요. 저는 찾던 데를 또 한 번 구라띠. 으네님도 찾던 데를 또 한 번. 여기 잘 가라. 여기 잘 가라. 으네님 어이구 또 중앙까지. 중앙은 어떻게 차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응? 오른쪽 키가 너무 작다 골키퍼가. 어? 막을 수가 없겠지요. 어이구 우와 중앙 멋있다. 삼중앙. 이렇게 차는 건가 중앙? 이렇게? 이렇게 차는 건가 중앙? 응? 또 한 번 여기야? 응? 이쪽 뻔해? 중앙 잘 가라. 진짜 중앙인데요. 으네님 심리전 완전히 말려버리는 으네님 안녕. 으네님 저한테 이제 깔끔하게 지시는 거 인정해주세요. 인정 타임.
오늘은 제가 인정할게요.
멀려 멀려.
오늘은, 오늘은 제가 상우님한테 진 거 인정하시, 하겠다고요.
처참히 삼 대 일로 패배하신 거 인정하시는지요?
그래도 승차까지 간 거라 처참까지는 아니었어요.
삼 승 일 패 제가 했잖아요.
그건 맞죠?
그러니까 인정하세요.
그러니까 오늘 거는 인정한다고요.
어, 오늘 저한테 처참하게 지신 거 인정하셔야 돼요.
아니 그냥 진 거죠. 처참까진 아니었죠.
<laughs> 아니, 처참하게, 아, 처참하게 졌잖아요.
아니 그건 처참까진 아니었죠.
어, 그럼 간소하게 진 거 인정하셔야 돼요. 삼 대 일로.
네, 간소하게 승부차기 해서 졌네요.
승부차기 두 판이랑 그리고 이제 필드에서 한 판 지신 거 깔끔하게 인정하시는 겁니다.
네, 오늘만요.
네, 그럼. 네, 알겠습니다. 근데 으네님, 제가 어마무시한 사실 알려드릴까요? 제가 이제 어, 내일이네요. 오월 십오일 넘버 세븐 시즌이 나오고 저는 삼촌조가 준비돼 있고 스쿼드가 더 보강된 상태에서 당신은 저 어떻게 막으실 거죠?
그때 가서 보세요. 제가 어떻게 막는지.
알겠습니다. 그럼 으네님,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습니다. 좋은 밤 보내세요.
선생님은 안 좋은 밤 보내세요.
네, 수고요. 야미.
진짜 짜증난다. 아, 진짜. 아, 아, 진짜. 아, 이럴 순 없는 건데.